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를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아멘. 예, 우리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자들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오히려 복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복은 우리에게 넘치는 그 기쁨과 소망을 안겨주게 되죠. 주님의 양들이 받는 가장 큰 복은 바로 영생의 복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받는 가장 큰 복이 바로 영생을 누리는 것이죠. 예수님은 본문에서 당신들의 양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멸망하지 않게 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영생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영생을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영원한 형벌이 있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듯 영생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그 시간적인 개념만이 아닙니다. 영생은 일차적으로 우리가 누리는 풍성한 삶을 의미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과 서로 친밀하고도 인격적인 관계를 깊이 맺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이 바로 영생이라는 것이죠. 영생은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가 현재 누릴 수 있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영생의 복을 누리려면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대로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께 받은 영생의 소중함을 망각한 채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분주한 삶의 그 압박 속에서 가장 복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동행을 오히려 소홀히 여길 때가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핑계 삼아 죄를 즐기며 하나님을 멀리 하기도 합니다. 만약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다면 속히 죄악으로 가득한 그 삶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영생의 길로 돌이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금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영생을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당신 안에 머물고 당신과 동행하기를 사모하는 그 당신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충만한 생명력과 영생의 기쁨을 넘치도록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영생의 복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은 우리의 노력과 수고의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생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모두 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이러한 주님의 확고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 의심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연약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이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체들을 미워하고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 시험에 들거나 고난 속에서 불평합니다. 이처럼 연약하고 자주 넘어지는 자신을 보면 영생의 복을 잃지는 않을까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생의 복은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영생의 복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끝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세상 만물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만유보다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손 안에서 우리가 거하는 이상 그분의 능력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과 영생의 근거를 내 자신의 노력이나 쉽게 변하는 그 내 자신의 감정에 두시지 말길 바랍니다.
그것들은 우리에게 오히려 불안만을 안겨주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님이 주신 그 약속의 말씀과 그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에 영생의 근거를 두시기 바랍니다. 영생을 선물로 받은 자답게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영생의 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또 이것을 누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사역 위에 세워진 약속이기에 확실하고 결코 빼앗길 수 없다는 것 꼭 기억하십시오. 선물로 받은 영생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경험하고 알아가는 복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생의 기쁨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선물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세상에 살아갈 때 주님 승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들이 있는 그곳에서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도 삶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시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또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